안녕. 이쪽을 잡은 다음에 밑으로.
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?
티처파이.
기분이 어때요?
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아요. 좋아요.
어? 좋아요. 좋아요? 좋아요?
네, 똥꼬꼬리 하는 것 같아요.
얼만큼 좋아요?
엄청 좋아요.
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? 왜 그래요?
숨을 못 쉬.
뭐 만들죠? 뭐 만들러 가죠?
만지는 친구는 선생님이 이렇게 가지고 왔어. 그러다 보면
어떻게 해요?
자, 두 개 만들겠다는 친구. 조금은 자, 두 개 만들 수 있어요. 이 친구는 두 개 만들어 가세요. 자, 우선 이제 배고픈 해야 돼.
자, 오늘 뭐 만들었죠?
두부.
두부. 어떻게 만들었어? <laughs> 어떻게 만들었어, 두부?
두부요?
어떻게 만들어? 알려줘.
그 꼬라 있죠, 두부. 잡아가지고, 도장 같은 거 그거 맨 위에 빼가지고, 그거, 새 같은 거, 거기 담아가지고,
꾹 눌러줬어?
네.
기차 내려요?
네.
뭐했어?
그렇지.
너무 많이 땄어요. 나는 이만큼이나 많이 이렇게요? 이렇게요?
그렇지. 어떻게 뜯는 거야? 알려줘봐.
이쪽을 잡은 다음에 밑에.
이렇게 해봐요.
상추랑 두부야! 두부야!
네.
선생님 지금 뭐예요? 촬영 중. 촬영 중? 안녕하세요, 땡.